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은 현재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신 분께서 저금리로 대환을 하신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오늘도 지금 그분, 오늘 저한테 문의 주신 분 이 영상 보시면 아, 내 얘기구나 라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 한 분께서 문의를 주셨는데, 어떤 상담사를 만났는데, 그러니까 통화를 했겠죠. 그 상담사가 이용 중인 고금리 대출 저금리로 대환을 해준다면서 이금융권에서 고금리 대출을 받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은행 것도 상환을 하래. 은행권 이자가 낮은데 그것까지 상환을 하래요. 또 이 착한 우리 이 채무자분께서는 또 그 말 그대로 듣고 또 그것까지 상환하셨죠. 그래가지고 이제 또 대환을 왜 안 해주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니까, 현재 은행에 또 하나 마이너스 통장에 있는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안 된다고, 그걸 또 없애야 된다고 그랬대요. 아, 진짜 그 말 듣고 얼마나 화가 나던가. 아니, 같은 대출 상담사로서 진짜 그냥 사기꾼 놈이죠, 그것은. 그 놈은. 아니, 어떻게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하는데 고금리 대출을 또 받아가지고 저금리 대출을 상환을 하라고 해? 이게 말이 되나요? 고객님들께서도, 채무자분들도 이건 기본 상식이에요. 내가 현재 이용 중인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 다른 고금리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걸 상환을 한다? 이건 생 거짓말이고요. 이 양아치 같은 놈의 새끼들 진짜. 아, 또 계속 열받네. 그런 일 없어요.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 고금리 대출을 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 상담사, 그 사람이, 그 나쁜 놈이 자기 상품 팔아먹으려고, 지 실적 올려가지고 지 월급 많이 받아가려고, 지 돈 많이 벌려고 이 선량한 사람들 사기치는 거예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또한 한 가지 더, 나 외에 다른 사람의 정보를 원하는 거 있죠. 뭐 지인의 뭐가 고인의 뭐가 불안, 뭐가 안 좋으니까 지인분의 뭐 이렇게 연락처 뭐 이렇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거 다 대법, 보증대출, 대법대출 하려고. 순 거짓말들. 그럴 일 없어요, 절대.
고금리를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 고금리 대출을 이용해라 이런 일 없고, 나 외에 다른 사람 정보가 필요하다 이런 일 없어요, 절대로. 그 외에 뭐 다른 또 거짓말도 많이 있겠지만 지금 생각나는 게 그 두 가지인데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생양아치 같은 놈들 만나면 욕하고 끊어도 돼요. 그런 놈들은 욕 먹어도 되고, 진짜 나쁜 놈의 새끼들 해야 되는데 <laughs> 이제 달려드릴게요. 자, 오늘 이 사례의 주인공 한번 자격사항을 볼게요. 현재 외관법인 기업체에서 뭐 당연히 정규직 직원이시고, 그러다 보니 뭐 4대 보험도 적용되고, 입사일이 2018년 9월 입사하셨고 연봉이 3천만 원이신 분입니다. 자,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을 보면 현재 저축은행에 1,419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저축은행에 1,495만 원, 금액이 비슷하네. 날짜는 틀린데. 그리고 카드론 100만 원. 자, 이렇게 세 건 총해서 4 땡 1 1 8 여기 땡이네. 땡 3 3,014만 원을 이용 중이신 분이에요. 다 이자 높죠? 저축은행, 저축은행, 카드론. 자, 이분께서 이걸 저금리로 뭐 대환도 하고 통합도 하고 싶은 마음으로 전화를 주셨겠죠. 자, 그러면 자, 어떤 상품을 적용하는 게 좋을까요? 현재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 내역을 보면은 정부 지원 상품인 햇살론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일단 정부 지원 상품을 한번 볼게요. 정부 지원 상품 중에 정부 지원 자금이라고 하죠. 자, 1금융권, 새희망홀씨, 그리고 사잇돌이 있죠. 이건 대환을 해주는 상품이 아니죠. 이걸 받아서 이걸 상환을 해야 되죠. 근데 이게 다 1금융권이잖아요. 은행 상품. 쉽진 않아요. 연봉이 3천이고 이용 중인 대출이 3천 정도 있는 분이에요. 연봉은 100%죠. 그런데 문제가 이게 다 2금융권이야. 은행이 세줄까요? 아무리 정부지원 상품이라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B. 자, 그럼 이제 2금융권. 2금융권에는 햇살론이라는 상품이 있죠.
자, 햇살론의 경우에는 기존에 대출이 얼마나 있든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햇살론 받아서 대환하면 되겠네? 상환하면 되겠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햇살론 3천만 원 이분은 뭐 정말 많이 나오면 1,500, 안 그러면 뭐 1,200 이 정도나 가능하실 수 있죠. 그러면은 3천인데 일부만 대환을 하게 되죠. 하지만 대출 건수는 이분은 3건이 그대로 남게 되죠. 왜? 어차피 단 한 건도 못 없애요. 일단 기본적으로 카드로는 양 금액 적으니까 이거 하나 없애고, 나머지 이제 이거 일부 상환을 하고, 대신에 햇살론이 하나 여기 추가로 남게 되겠죠. 대출 건수는 3건 그대로고, 거기에다가 다른 하나는 손도 못 대고. 그럼 이 정부 지원 자금은 일단은 햇살론 하나 킵을 해둘게요. 그리고 또 다른 상품, 대환해주는 상품 하나 있죠. 그 외에 정부 지원 상품, 뭐 대환대출 상품 없어요. 몇 번이고 말씀드렸죠. 다 폐지됐어요. 그 외에는 일단 금융사에서 취급하는 상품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금융사에서 취급하는 상품 1금융권은 대환대출이라는 상품이 없어요. 2금융권도 대환대출이라는 상품이 없어요. 다만 채무통합이라는 상품이 있어요. 이걸 그냥 우리가 하나로 묶어줄게. 하나로 묶어줄 테니까 우리 거 이용해. 대신에 이자는 뭐 생각하지 말고 비싸다니까. 그럼 이건 그냥 채무를 통합하는 것 뿐이죠. 저금리로 대환하는 게 아니죠. 통합을 하게 되면 월 불입금액이 좀 낮아져서 장점은 있지만 어찌됐든 이자는 똑같이 나간다는 거죠. 아니, 더 많이 나갈 수 있죠. 왜? 얘네들 상환기간이 조금씩이라도 줄었을 건데 다시 대출받게 되면 상환기간이 또 길어지니까 상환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자는 더 많이 내게 되죠. 그래서 그것은 일단 보류 안 돼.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은데 의미가 없죠. 그 외에 이제 통대환이라는 상품이 있죠. 통대환은 뭡니까? 기존에 있는 걸 다 상환을 먼저 해줘 버리죠. 업체에서. 그래가지고 신용을 좋게 만들어 가지고 은행에서부터 다시 대출받는 거예요. 이건 이제 저금리로 대환이 돼. 그러니까 이자 지출을 줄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거의 단점은 수수료가 있죠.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죠. 통대환을 할 것인지 햇살론을 할 것인지 아니면 채무통합을 할 것인지. 자, 고객님들께서 이런 경우에 결론을 잘 못 내립니다. 그럼 제가 얘기 드려요. 일단은 이렇게 하시죠. 햇살론이든 채무통합이든 다 이용을 하시게요. 얘만 빼고 이렇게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얘네 먼저 이용을 해보고, 아, 솔직히 뭐야 이거 큰 의미 없고 그냥 어찌됐든 이자를 낮추고 신용도도 올려야 되니까 이걸 이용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바뀌면, 그러니까 뭐 서너 달 한번 이용해 보다가 생각이 바뀌면 그때 이걸 이용하셔도 돼요. 뭐 그 사이에 뭐 연체 안 하고 뭐 부채가 더 안 늘어나면요. 이렇게 제가 먼저 제시를 해드립니다. 우선적으로. 그런데 고객님께서는 생각을 해보시고 그냥 이걸로 진행을 하기로 하셨어요. 어차피 할 거 이자를 낮추고 신용을 올리자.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께서 결정을 하셨고, 그럼 과연 이게 가능한지를 봐야겠죠. 이게 가능한지를 봐야 된다면 뭐 라이스 지킴이하고 올크레딧 내용 다 확인해야 되고, 그게 이상 없는지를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뭐 재직이라든가 소득서류 확인해보고 그것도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보고 나서 이제 은행에서 과연 나오면 얼마까지 나올 수 있나 그걸 체크를 해야죠. 회사가 외관법인이야. 연봉이 3천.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은행에서 나올 수 있는 최저 금액을 2,500 정도 잡습니다. 외관법인은 100%가 나올 수도 있고 80%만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분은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 현재 거주하는 곳이 어디다 적어야 되나? 제주도예요. 제주도. 제주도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제주도에 있는 금융사들은 좀 보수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주도 분들이 이쪽은 육지라고 하죠. 육지에 있는 금융사에 비해서 한도가 좀 적게 나와요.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 육지에서는 최저 2,500을 잡는데 그 계신 곳이 하필이면 제주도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장을 못하죠. 장담을 못하죠. 고객님 최저를 바꾸죠. 하향을 좀 하죠. 저희가 2,000까지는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럼 이제 고객님께서 고민이 깊어져요. 그래. 은행에서 그럼 2,000 나와버리면은 나머지 1,000은 어떻게? 라고 고민하시는데, 부족한 것은 햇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햇살론을 이용하게 되면 이분의 경우에 연봉이 3,000이니까 저희 생각에는 적으면 1,000, 그러면 1,200까지는 가능하실 수 있죠. 그러면 은행 한 건, 햇살론 한 건, 두 건으로 해서 저금리로 모든 채무를 다 10% 미만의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죠. 이제 이걸 고객님한테 제시를 해드린 거예요. 하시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은행, 햇살론, 1000에서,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1200이고, 은행은 2000은 저희가 책임진다는 금액이지, 2000에서 최대 3000까지 되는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근데 저희가 책임 금액이 2000이고, 만약에 은행 3000 나와버리면 은행 한 방에 끝나는 것이고, 만약에 은행에서 1000, 2000이나 2500 나오면 나머지는 햇살론을 이용하시게 되면 됩니다. 라고 이제 최종적인 보고를 해드리죠. 이제 그런 고객님들께서는 이걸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셔야죠. 이게 이자가 몇 프로 나가고 여기서 현재 지출되는 이자가 몇 프로이니까 내가 이자를 얼마나 더 줄일 수 있겠다 라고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계산법이 좀 틀린 분들이 계세요. 그게 뭐냐면 1년치 이자만 계산하는 거예요. 1년치만. 예를 들어서 얘가 1년 동안 나가는 이자가 뭐 3천이니까 대충 뭐 <clears throat> 15% 잡으면 300에 450이다. 예를 들어서요. 근데 여기 치는 1년치 이자가 대략 잡아서 또 뭐 3천 잡아보고 3천에 평균을 잡으면 한 8%? 8%? 8%? 그 정도. 그러면은 3, 8, 24, 240이다. 원래? 이거하고 이거 빼보니까 한 200만 원 밖에 차이가 안 나네, 1년 동안. 라고 계산을 마무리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대출 1년만 쓰고 상환하실 건가요? 상환하신다면 당연히 통대아니고 뭐 나발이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대로 이용해야지. 이대로 이용하고 딱 1년 때 돈 들어오면 딱 상환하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만기 때까지 주구장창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누가 뭐 갚아줄 사람 있는 게 아니라면, 계약기간이 대부분은 5년이니까 여기도 5년이고 계산을 해봐야죠. 이제 여기는 5년 아니겠죠. 좀 줄었으니까 <clears throat> 거의 한 4년 정도? 그 정도 되겠네. 그럼 4년 동안 나갈 이자를 계산을 해봐야죠. 여기는 5년 동안 나갈 이자를 계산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이자를 이걸 하면 얼마가 줄어드는구나 라는 것을 결론을 내야죠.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차피 얘를 원리금으로 봐야 되니까 원리금 계산은 복잡해지. 계산도 안 되는데 나. <laughs> 대충 한 이자 차액이 한 1,000 정도면은 1,000 몇백만 원 정도 차이 날 겁니다. 그걸로 이제 내가 통대환을 하면 내가 이익이겠다, 아니면 별 의미가 없겠다 라고 판단하셔야죠. 이분의 경우 당연히 계산 하나만 하죠. 뭐 이건 현재 이용 중 대출이 다 이금일 거예요. 다 고금리. 여기 다 10% 미만 저금리로 가는데 이건 솔직히 계산 때리는 것 자체가 쓸데없는 시간 낭비죠. 이분은 뭐 당연히 이대로 신청을 하셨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금액을 다 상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주도에 있는 유명한 은행 있죠. 그 은행에 방문을 했더니 그래도 다행스럽게 2,500까지는 나온 거예요. 3,000 나와주면 더 좋죠. 근데 3,000은 솔직히 아무리 봐도 무리인 것 같고, 여기에다가 여기라서 2,000 나오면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2,500이 나왔어요. 그럼 나머지 이제 부족한 거 말씀드린 대로 햇살론으로 1,200만 원 이렇게 나왔죠. 합의 3,700만 원 이용하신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통대환을 이용할 때는 그걸 계산을 잘해야 돼요. 이걸 대환을 했을 때 내가 이자를, 통대환이야. 모든 대출은 좀 상환 기간 걸 다 이자 계산하세요. 1년간만 하지 말고. 왜냐면 고금 있어도 1년간만 계산하니까 그래 쓰자. 그걸 또 한 달로 계산해버리고 그럼 이제 얼마 안 돼. 그러니까 이용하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대출이 1년짜리 뭐 한 달 만에 상환하고 그런 거 그러나요? 만기까지 계산을 해봐야죠. 내가 5년짜리 이용을 계약을 했다면 5년 동안 내가 납부해야 될 이자가 얼마인지. 인터넷으로 대출 계산기 딱 때리면은 원리금 변동, 원금 변동 다 나와요. 금액, 금리, 상환 기간 입력하면 총 이자 얼마 납부. 그렇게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야지 내가 고금리를 쓰는 걸 얼마나 후회하는지 느끼게 돼요. 그 상환 기간 동안 납부해야 될 이자 계산 안 하니까 고금리를 쓰게 되는 거예요. 만만해서. 자, 그러니까 항상 통대환은 대환을 하고 난 후에 내가 지불하는 이자, 총액 이자, 안 하기 전에 지금 내가 이용하고 있는 대출들을 앞으로 상환할 때까지 다 지불해야 될 이자, 이걸 계산을 해보면 내가 해도 되겠다 아니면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결론을 금방 내릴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현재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신 분께서 저금리로 대환하신 고금리 대환대출 사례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고금리 대출을 대환하기 위해서 고금리 대출을 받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가로 뭐 타인, 내 지인의 정보를 원하는 것, 그런 일도 절대 없어요. 그냥 욕하고 끊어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